안녕하세요. 용산골 할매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어떻게 잘 넘기셨어요? <laughs> 이천십구 년도에 어, 이제 새로 이제 한 해가 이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어, 이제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오는데 이제 얼마 있으면 우리가 동지잖아요. 동지는 우리가 작은 설이라고 보통 말하죠. 동지가 지나면서부터 우리가 이제 새운맞이 이제 세운을 잡는데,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걱정이 아주 태산 같아요. 어, 작년에 이천십팔 년도도 장사가 경기가 너무 안 돼갖고 너무 힘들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가게세나 낼 수 있을란지, 뭐 일하는, 어, 직원들 인건비는 맞출 수 있을런지, 어, 고민은 너무너무도 많이들, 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장사하시는 손님들이 오시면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집에 무슨, 무슨 터예요? 도깨비 터예요? 두꺼비 터예요? 어, 장사가 안 되는데, 어, 이 장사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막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누가 그래요. 어, 음, 강남 같은데 우리 뭐 청담동이나 신사동 이런 데 가서 보름날, 금음날 가면요, 길거리만 지나가도 이게 술 냄새에 술이 취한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왜 그러겠어요? 그만큼 장사하시는 분들이요, 터를 그만큼 위하고 뭐 막걸리든 뭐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비싼 땅덩어리에서, 어, 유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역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이제 뭐 남들도, 남들이 다 하는데 뭐 나는 뭐 괜찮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크게 하지는 않더라도 누구 말대로 우리, 어, 장사하시는 분들이요, 큰 돈 들이지 않고 우리 이렇게 무속행위들이 하거나 아니면 우리들이 가서 하면 거기에 대한 금액이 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간단 간단한 거는 기본적인 거는 알아두시는 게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clears throat> 장사가 안 되면요, 다른 분들은 뭐 터에다가 막걸리를 뿌리고 막 뭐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요, 우리 이제 제갓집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어, 터도 좋지만은 이 조왕에서, 그러니까 조왕이라는 거는 주방이에요. 어, 주방을 저는 먼저 잘 위해라고 얘기를 해요. 터도 당연히 위해야 되죠. 근데 장사가 안 될 때는 어, 주방에 가스불 켜는 데 있잖아요. 가스불 켜는데 아니면 설거지 하는데 거기다 하나를 딱 목을 잡아갖고요. 맑은 물을 떠요. 맑은 물을 떠가지고 거기서 이 모든 음식이요, 주방에서 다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어, 주소대고 이 사업장 명의자 성함대고 내가 여기에서 무슨 장사를 간판을 걸고 살아가니까 여기서 돈 많이 벌게끔 이 조항의 할머니 주방에 이렇게 다스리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이 있다 그러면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거기다 대고 우리 제가 좀 빌으라 그래요. 빌고 그거를 가지고요. 어, 카운터 있죠. 음, 돈 계산하는데 카운터에다가 그거를 놓으셔요. 그걸 놓으시고요. 카운터 가서 물을, 새 물을 받아도 되고요. 그걸 해놓고 거기다 버려도 되고, 새 물을 받아갖고 카운터에 가서도 제가 이 돈통을 열어놓고요. 이게 뭐 그 조그만 금고 있잖아요. 금고를 열어놓고 거기서 제가 조금 이렇게, 어, 빌으라 그래요. 그게 첫 번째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제 터를 위하자 그러면, 어, 저는 이 이제 보면 이렇게 막걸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이렇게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본인이 떡을 찔 수 있으면 떡을 찌고요. 떡을 못 찌면은 저는 이렇게 무밥을 조금 하라 그래요. 무밥. 이 밥 있잖아요. 밥을 하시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보면은 가을에는 무시래떡으로 뭘 막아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무, 무떡을 하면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는 무시래인가 그 시루떡 안에 무 안에다 칸칸이 집어넣어서 무시래떡을 해도 좋고요. 무시래떡이 아니면, 어, 저는 무밥이라도 하시라 그래요. 그래서 그거 밥을 쥐고요. 막걸리를 놓고요. 그 다음에 무나물 세 접시를 따로 놔요. 그렇게 해갖고 문에다가 놓고, 어, 하룻밤을 재워놨다가 그 다음에 버리시면, 어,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 막걸리가 빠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무밥에다가, 어, 무나물 세 그릇, 그 다음에 막걸리 이렇게 놓고요. 하룻밤을 재워놨다가 버리셔도 돼요. 근데 <clears throat> 그렇게 하셔갖고 예를 들어서 뭐 수비가 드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정말 내가 어느 순간에 이 보통 장사하시는 분들은 직감이 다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은 좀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그렇게 무밥을 해놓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보름이나 어, 금음때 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뭐 막걸리를 뿌려놔도 좋고, 또 어느 분은 금전이 많으신 분들은요, 보통 무시래떡을 많이 하셔갖고 카운터 카운터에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놓고요, 막걸리를 큰 대접에다 놓고 거기다 이렇게 하룻밤을 재워놓고, 어, 밖에다가 이렇게 좀 수비밥도 주고 나눠 먹고 이웃들도 나눠 먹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 그렇게 해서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떡을 맞추시는 것도 좋고요. 정말 그것조차 힘드신 분들은, 어, 무밥이라도 하셔서 해놓으시는 방법도 네, 괜찮습니다. 아까 제가 아마 전 시간에 말씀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소금자루요. 그거는 정말 같이 이렇게 양쪽으로 해놓으셔도 되고 한쪽이라도 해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해놓으시면 아마 그 터에서도, 어, 좀 이렇게 손님이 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 이렇게 행위가 아닌 뭐 장식이라도 이렇게 뭐 걸어놓고 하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